그럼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아 서류 전형 이거 융쌤이 하시죠.
네. 자, 서류 전형은 이제 정량평가, 정성평가로 나뉘는데, 정량평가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을 필수 확인해라. 목표 기업의 자격증, 그리고 가산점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laughs> 정량평가에서는 일단 자격증과 가산점이 어떤 걸 필요로 하는지 그 기업이 필요한 직무별로 이제 자격증과 가산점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정성평가는 이제 심사위원들이 자기소개서나 이제 뭐 경험기술하는 거죠. 근데 이 자기소개서나 경험기술서는 기승전결로 이제 효과적으로 자기장을 드러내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경험 역량별로 정리하기가 중요하다. 갈등, 협업, 문제 해결, 조직 경험 등 작은 에피소드라도 빠짐없이 적어서 이제 정리를 미리 해놓는 거죠.
사실
네.
그쵸, 그쵸, 그쵸.
여러분들이 되게 고민을 하세요. 되게 큰 경험. 나는 진짜 완벽한 경험을 뭐 근데 사실 우리가 판단할 때는 작은 경험이라도 이 사람이 학습하고 경험이 커져가지고 이제 능력치를 표현되는가를 보는 거지.
스토리텔링이죠.
이 경험이 엄청 크다. 임업진흥원에서 뭘 했다 이런 걸 원하는가를 하더라도 열심히 노력하고 그 다음에 끈기 있게 했는가를 하나의 사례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 경험의 크기는 상관이 없, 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가을쌤이 작은 에피소드라도 빠짐없이 일단 적어라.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음.
브레, 브레인스토밍처럼 적으라는 거죠. 내 걸 미리 정리한 다음에 이 기간에 맞는 경험 그걸 다시 다시 각색을
그쵸, 그쵸. 도서관처럼, 백화점식.
어, 네,
음.
하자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일단은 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펼쳐놓고 문제 해결 능력, 의사소통 능력에 맞는 것들을 하나씩 넣어가면서 정결, 그 다음에 스타 기법을 넣어서 양을 줄여나. 필기 준비는 제가 해볼게요. 1번 NCS 기본서 6개월 분이 NCS 기본서를 보셨어요. 그래서 꾸준히 해땡땡, 위땡땡, 티땡땡 풀면서 일단 적응을 하는 거죠.
많이 풀었네요.
어디든 NCS 치니까. 그 다음에 인터넷 강의를 들었어요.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뭐 땡땡땡 강의를 쓰고 도움이 되지 않았다. 이분한테는 인터넷 강의가 안 맞았던 거죠.
음,
그 다음에 봉투 모의고사 NCS 한 한 문제 푸는데 한 10분 투여해놓고 이제 맞았다. 이거 의미 없는 거잖아요.
예.
음,
실전에 가깝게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저 사람도 얼마하고 반타적인 나도 좌절 금지다. 처음에는 연습하는 거니까.
네,
음.
나한테도 어려우면 남한테도 어렵고 나한테도 쉬우면 남한테도 쉽기 때문에 좌절하지 마라.
음,
그 다음에 실전을 연습처럼 관심 없는 기업에도 직접 가봐서 한번 필기시험 치라는 거죠.
그죠, 그쵸.
예. 아, 현장에서의 그 atmosphere 어, 그런 거
어, 네,
예.
본인이 습득하고 내가 어느 정도 현장에서 실력을 발휘하는지를 알 수 있고 사람들의 아, 또 수준을 알 수 있어요.
네.
쉽게 쉽게 푸는 사람도 있고 이러는 거니까 그러다가 이제 붙으면 매우 이득, 개이득 이렇게 표현하셨고 NCS의 전공 사실 전공 일반 상식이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럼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저는 이제 기사 자격 풀었고요.
그 임업진흥원의 출제 방향에 대해서 코멘트 해줄 수 있어요? 모듈형이냐 PC형이냐. 그러니까 다음에는 사실 이게 업체마다 틀릴 수 있어요.
아,
모듈형 PC형을 공부할 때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19년도에는 무슨 형이었다.
모듈형이었다.
앞으로는
뭘, 뭐 나올지 모른다.
업체에 따라 틀릴 수 있지만 공개를 좀 하는 방향으로 네.
네. 그쵸. 미리 좀,
사실은 그걸 가업지시사에 담으면 되는 거죠. 나라장터에 보시면 여러분들 아, 나올 수 있고 아, 일반적으로 저희 때 대학 수준이나
<laughs> 너무 전문적으로 들어가요.
네.
기사 수준의 전공 시험을 의뢰를 하지 않나요?
그쵸. 그 정도 수준의,
어,
좀 납득이 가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도 제가 교육학을 공무원인 걸로 연습을 했었거든요.
네. 네.
공무원 시험지가 도움이 되나요?
왜냐면 볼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아, 그 대학 수준이라는 게 사실 공무원 시험이랑도 전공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사 시험, 기사 자격증 준비하시면서 하시는 게 제일 자연스럽죠.
그죠?
음.
그죠, 그죠.
도움이 되셨나요? 어떻나요?
어, 그렇습니다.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만 공부를 하니까 충분히 합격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예. 비전공자도 자기 그 시험지를 하면 충분히 이 말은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공부하면 볼 수 있다. 네?
하시면 되고 향후에는 촘촘해져요. 알려주는 건 촘촘하지만 이 채용 공고가 나가고 나서 이제 문의하시는 거는 행정상에 하나 한해서 이제 공정하게 가는 거고요.
네.
채용 공고 전에 어, 이번처럼 이제 채용 과목을 좀 더 세분화한다든가 이런 거는 가능합니다. 이게 모든 사람한테 공정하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정보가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 전에 아마 인사실에서 좀 공고를 검토하시고 나서 이게 뭐 가는 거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겠죠?
네네.